우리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26절에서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가장 독특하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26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 이 26절의 말씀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특별하게 대우하셨고 독특하게 대우하셔서 창조하셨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러시죠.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사람을 만들자. 우리가 복수로 돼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복수로 돼 있어요. 엘로힘, 하나님들로 돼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실 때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겁니다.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의논하셔서 우리를 만드셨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틀, 거룩한 틀, 그 틀을 따라서 우리를 만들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만들자. 네, 독특하죠. 특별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룩한 목적에 의해서 지어진 존재다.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인간 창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하나님이 만드셔서 우리가 존재했다는 의미가 아니고, 성경을 창세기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은 우리를 계획하시고 거룩한 틀을 따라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형상을 따라서 그러면서 거기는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이 하나님 대신에 다스리는 자로, 만물을 통치하는 자로 세우셨다. 이걸 가리켜서 만물 통치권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인간이 짐승하고 똑같을 수가 없어요. 원숭이로부터 인간이 나올 수가 없어요. 종이 틀려요. 종이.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실 때 원숭이는 원숭이로 만드시고 인간은 인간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생육법에 의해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계속해서 인류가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인구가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충만하도록, 그것도 땅에 충만하도록 인도하셨지. 오랜 세월 후에 진화가 되어서 원숭이가 사람이 되는 법은 없다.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을 믿는다면, 그리고 어제 말씀이 이 창세기 1장 1절은 믿음으로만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것이지, 믿음이 아니고 지성과 이성과 논리를 가지고 알려면 모른다. 모를 수밖에 없죠. 가봤어야 알지. 태초에 가봤습니까? 눈으로 봤습니까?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과학자들도. 그래서 눈으로 나타난 것은 보인 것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이 아니다고 말씀하죠. 히브리서 12장 3절. 보이는 것이 다, 이 나타난 것이 다 보이는 것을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만드심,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우리는 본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타난 것들이 다 있죠. 해와 달과 별과 우주 만물 그리고 동식물들, 우리는 보이니까 동식물이 있네 이렇게 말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 그 역사를 통해서 지구는 성장했고 인류도 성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학자 폰라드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마치 왕이 자신이 다스리는 울타리 안에 자신의 주권적 통치를 보여주기 위해서 동상을 세우는 것처럼 내가 여기까지 정복해서 할 때 고대 왕들은 동상을 세웠습니다. 기념비를 세웠어요. 업적비. 내가 여기까지 정복을 해서 하고 기념으로서 동상을 세우거든요. 기념비를 세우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자신의 대표자를 세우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대표자가 누굽니까? 바로 인간이다. 그런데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느냐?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었다. 우주 만물 중에 인간만큼 독특한 대우를 받으면서 지음받은 그러한 피조물이 없다. 그래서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라는 거예요. 최고의 걸작품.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 특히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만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구속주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죄로 타락해서 모두가 지옥 가야 돼요. 다 지옥 가야 돼요. 한 사람도 남김없이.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모든 사람 다 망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겠다고 자기 길 걸어갔어요. 자기 길. 앞으로 살피겠지만은 그런 인류 실망시키는 배반과 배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실망시켰던, 타락했던, 부패했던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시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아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얼마나 최고의 걸작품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것을 창조라 그렇게 말하고, 예수 믿어서 우리가 거듭나는 것을 가리켜 재창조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영적으로 재창조받았어요. 거듭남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그러니 창조가 두 번이죠. 첫 번째는 눈에 보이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소위 말해서 태초에 있었던 인류를 만드셨던 창조, 우리를 모태에서 지으신 창조, 생물학적인 창조가 우리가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영적으로 다 마귀의 자식이었고 죄악의 자식이고 지옥 백성이었던 우리들을 주께서 선택하사 우리를 부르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거듭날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거듭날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거예요. 이걸 아주 재창조다. 그것도 누가 하셨느냐? 성부, 성자, 성령께서 특히 물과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니 얼마나 독특한 존재이고 최고의 걸작품입니까? 그 자존감을 가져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의 자존감은 돈에 있지 않습니다. 가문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학벌에 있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우리의 자존감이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이 하나님께 우리 자존감이 있어요. 적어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만드신 독특한 특별한 존재다라고 하는 인식, 이 말씀에 기반해 우리의 자존감을 세워야 돼요. 자존감을. 돈이 좀 없으면 어때요? 좀 못 배우면 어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좀 실패하면 어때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잘나도 한 세상, 못나도 한 세상. 살고 가는 거예요. 주님의 집으로. 이 세상의 것이 그냥 전부인 것처럼 막 끝날 것처럼 그렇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사도 바울이 자족한다는 말은 뭐냐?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기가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능치 못함이 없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그 말의 의미가 도깨비 방망이다. 하나님 안에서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사람이 어떻게 전지전능합니까? 하나님만 전지전능하지. 아무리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이 계셔도 사람은 전능할 수가 없어요. 이 말은 어떤 형편에서도 적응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원망불평하고 교만하고 거만해서 하나님 떠나고 가난하면 원망불평하면서 탓하면서 신세 한탄하면서 살지 않고, 가난할 때는, 부자로 살 때는 돈 쓰는 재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는 것처럼 마치 신앙은 그냥 형식적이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돈 쓰는 재미, 노는 재미, 먹는 재미, 온통 하나님께는 영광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사는 인생, 그렇게 안 빠졌다는 거예요. 돈이 있어도 타락하지 않고 가난해도 낙심절망하거나 원망불평의 죄를 짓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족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살게 하신 능력, 그 하나님이 나의 자존감, 그 하나님 나의 공급자, 그 하나님 나의 보호자, 그 하나님 나의 놀라운 축복. 그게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춤추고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누가 뭘 좀 더해주면 어떻고, 못하면 어떻고, 환경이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고. 인간이기 때문에 환경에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아니, 돈이 없으면 누구나 다 불편하고 힘들고, 아니, 걱정이 되고 두려운 게 당연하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계산해야 돼요. 우리의 보호자가 누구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돕는 분이 누구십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믿어가야 자존심이 생기고 자존감이 있고 세상을 향하여 낙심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다윗과 같이 외칠 수가 있는 겁니다. 골리앗에게 너는 창과 칼과 방패를 의지하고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간단 말이에요. 이런 믿음이 어디서 옵니까? 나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다. 나를 구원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 되시고 구속주 되시면서 그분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나를 존귀하게 만드셨다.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무생물을 만드시고 생물을 만드시고 제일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셨는데, 무생물을 만드시고 동식물을 만드실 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다고. 그러나 인간을 딱 만들고 난 후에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자. 흙으로 지어서 만들어야 얼마나 독특합니까? 다른 우주 만물은 다 말씀으로만 하지요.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는 흙으로 빚어요, 빚어. 흙으로. 그리고 생기를 후 하고 생기를 부어넣으사 루아흐. 생기란 말이 루아흐, 생명을 불어넣으사 생명이 되어 움직이는 사람이 되게 하셨다. 얼마나 독특하냐고요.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은 인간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도 차별이 없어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무식한 사람이나 잘난 사람이나 교양 있는 사람이나 유대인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차별이 없느니라. 모두가 구원받아요.
직업에도 차별이 있을 수 없어요. 그 직업 때문에 그 사람을 구분시키는 건 악한 죄라 이거예요. 죄. 왜? 사람 자체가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셨다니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생물학적으로 부정 모혈을 통해서 엄마 아빠가 사랑을 해서 그냥 쑥쑥 애기들이 낳고 그냥 불편하면 지어버리고 낙태시키고 그런 죄를 수도 없이 살인죄를 짓죠. 모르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모르니까. 그걸 모르니까 말이에요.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이런 하나님의 관심을 받고 구원을 받고 지어진 존재가 어디 있냐고요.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사람 만들어 놓고 너무너무 좋아서 춤을 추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언제 또 심히 좋아서 춤을 추시느냐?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마귀 백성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말입니다. 하늘에서 의인 99, 죄가 없는 의인 99명보다도 그 죄인 하나가 돌아오면은 천사들 앞에서 기쁨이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세울 때는 언제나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창세기로 돌아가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돌아가야 된다. 착각하지 마세요. 마귀는 자꾸 세상 것 성공하지 못하는 것, 돈 벌지 못하는 것, 남들과 비교해서 니는 루저야. 너는 실패한 인생이야. 자꾸 우리에게 물질적인 번영과 축복과 업적에 따라서 나의 가치를 매길란단 말이에요. 자꾸 마귀는 네 루저야. 니는 가난뱅이야. 너는 인생 실패자야. 그러나 주님은 어디에다 우리를 세우십니까? 십자가의 위에 우리를 세워놔요. 창조주로서 우리를 세워놓으신단 말이에요. 너를 구원하신 자리를 봐라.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에 죽기까지 나는 너를 사랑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 세상을 향해 당당해야죠. 믿는 사람은 어깨를 펴야 돼요. 조금 적게 먹고 살고 조금 초라한 집에서 산다고 뭐 대수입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복을 안 주십니까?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주셔요, 주셔. 마태복음 7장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하늘 아버지시니까 악한 자도 좋은 것을 주는데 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 안 주시겠는가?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비교도 하지 말고 세상을 향하여 좀 담대하게 걸어가야지. 이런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야지. 큰 돈이 없다고 실패했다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럴 수는 있어요.
자신 신세를 한탄하면서 자신을 미워하면서, 이게 그래서 죄라는 거예요. 죄. 하나님 의도도 모르고, 하나님 어떻게 나를 만드시고 지으시는 것도 모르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가를 안다면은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엄청난 자존감을 주신다. 그러면서 이런 인간에게 하나님이 뭘 주셨느냐? 28절 말씀 보면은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라. 28절 제일 먼저 주께서 명하시는 것이 복을 주시며 복을 명하셨어요. 복 주시는 거예요, 복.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가리켜 좋으신 하나님이라 그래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셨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심, 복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임을 절대로 의심하면 안 돼요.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왜? 내 자식이니까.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자식 아니니까 선을 이룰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간섭 안 해요. 죄대로 심판하지. 그래서 예수 믿는 특권이 창조 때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 믿음으로 중생으로 재창조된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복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새를 못 참아요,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에 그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셨으니까 말씀에 고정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령과 교제하면서 그 시야를 자꾸 땅을 쳐다보면서도 하늘을 쳐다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승리할 수 있지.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 이 사람 말을 듣고 말이야. 저 사람 말을 듣고 세상 말을 듣고 자꾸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승리를 합니까? 못하지. 근심 걱정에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기 바쁘지. 그런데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딱 바라보는 순간, 내 영안을 열어서 주의 음성을 듣는 순간 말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혼란과 어두움과 마귀 역사와 시험이 싹 떠난 것을 여러분 체험 않습니까? 저는 신앙생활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말씀과 기도가 답이다. 성령의 역사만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이다. 그것을 더 뚜렷하게 체험하게 하신다고 같아요. 체험하게.
세상 별것 없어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승리의 방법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 존귀하게 만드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존감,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 특권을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존전에 나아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만왕의 왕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주는 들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복을 명령하셨어요. 다스리고. 내일 또 문화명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복 주시기 원한 게 복 주시기. 그런데 왜 복 못 받느냐? 타락하고 불순종해서 주님을 떠났기 때문에 복을 못 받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없어요. 하지 말라는 거, 자기가 하나님 되어서 그거 해버려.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거 하나 하지 말라는 게 하나. 수만 가지 복 받고 살아라. 에덴 동산 자기가 지었습니까? 아니요. 사람이 노력해서 가꾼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가꾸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또 에덴 동산을 만드십니다. 따로. 그리고는 아담과 하와를 인도해 드리세요. 어디로? 에덴 동산으로. 앞으로도 살필 겁니다. 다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잖아요. 우리의 노력이 노력되게 하시고 우리의 축복이 축복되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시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아, 우리를 지으셨는데, 우리를 재창조하셨고 중생케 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셨는데 우리를 버려두시겠습니까? 고아와 과부와 같이. 주님은 그래서 고아와 과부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복을 주시려고 세밀하게 인도해 가세요. 아브라함 보세요. 이삭 보세요. 야곱 보세요. 요셉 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음성 주시면서 나타나시면서 그들이 실수했을 때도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면서 인도해 가시잖아요. 택한 백성들의 특권입니다. 자녀 되었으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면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다. 걱정, 근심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환경 보지 마세요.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십시오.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 나를 어떻게 대우하셨는가를 바라보고 만왕의 왕 되신 주의 존전 앞에 걱정할 그 시간에, 근심스러운 그 시간에, 짜증나고 원망하고 불평할 그 시간에 엎드려 주 바라보고 왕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복을 명하신 분이 제일 먼저 복을 명하셨다니까. 주지 못할 게 뭐가 있어요? 독생자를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게 하셨는데 뭘 못 줘요?
그래서 승부를 걸려면 믿음으로 승부를 걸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승부를 걸어야지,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 말 듣고 자기 중심 흔들리고 눈에 보이는 환경 더 크게 보면서 배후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잖아요. 이런 믿음 가지고는 세상 못 이겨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우리 안에 있는 믿음. 어떤 믿음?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고 보호자시다. 담대함으로 나가면 반드시 피할 길 줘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오늘 창세기 강해 두 번째 시간, 우리를 정말로 독특한 존재, 행복한 존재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독특하게 존귀한 존재로 최고의 걸작품으로 지어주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주시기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자존감이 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처음에 복을 명령하신 그 복이 우리를 향하신 주의 귀한 마음인 줄 알고 복 주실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소망과 희망을 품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